음, 신경 쓰지 마요. 저런 애들은 저런 애들은 이제 그 대한민국에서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쓰레기들이기 때문에 저런 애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그냥 걔 쓰레기들이요. <laughs> 음, 나도 저런 쓰레기들 내 친구들 중몇명 있어가지고 어, 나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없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저런 애들 주로 부모님이 없지. <laughs> 주로 저런 애들은 부모님이 없어. 니얼 니얼 여긴 좀 환율이 비싸냐? 돈이 왜 이렇게 적지? 여기서 버는 돈이 좀 적다. 돈이 없어. 몸 안에도 돈이 없어. 야, 이게 난난 저런 거 신경 안 쓰는 게 약과야. <laughs> 약과라고. 어, 진정한 탑클래스는 아프리카에 있어. 저런 건약약과예요 약, 약과, 약과예요 그런 건약과입니다 어, 난 이미 어느 정도 다 수, 숙달이 돼 있기 때문에 끝까 없습니다. 내 부모님 이름 건드는 거 가지고, 난 그런 거 이제 꿈쩍하지 않아. 나는 어, 강심장이라고. 아, 내 아까 방제를 늦게 바꿔서 그럴 거야. 죄송합니다. 어, 내가 왜 미안하지? 내 이거 하겠다는데? 도 있지. 좀 우아하게 가자. 우아하게, <laughs> 우아하게. 여기 여기가 유럽이고요. 저기가 아시아예요. 여기가 터키, 터키. 유럽과 아시아의 정 중앙점. <laughs> 아이고. 유럽과 아시아의 정 중앙점. 이스탄불입니다. 맞다시피 암살자들에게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인맥인데요. 우선은 뭐 이, 터키에 있는 암살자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터키 암살자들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뭐, 게 주인공이 뭐, 뭐 자비로운 사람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다 이용해 먹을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너 민방이 아니? 그치. 넌곧 죽게 될 것이다. 안 친하면 어떡해요? 혼자 싸워야죠. 근데 혼자 싸우기엔 좀 너무 우울하니까. 25년밖에안 됐나? 벌냈을텐데 애초에 날또 부랴부에 융해먹네 저 새끼 <laughs> 나같은 인재를 부려먹고있어 이 새끼야 어? 나 비싼 몸이야 암살군이 있네요 오케이 암살군 없는 줄 알았어 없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아 젠장 이럴때 은근 열받지 않아? 진짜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실패를 했대. 아, 너무 승질 나. 목에 집어넣어넣죠야 음. 음. 술레만 왕자 많이 들어보자 아니? 술레만. 술레만 왕자가 많이 들어본 이름 아니에요? 그렇지. 암살자 죽일 수 있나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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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 죽여도 되나요 똑같은 질문인데 왜요? 내가 한국 사람, 내가 왜 죽여요? 동족인데 제가 왜 죽여요? 동족이. 내가 암살자인데 왜 죽여요? It d i s t 있 새로 발명된 무기인가? 폭주. <laughs> 이 당시 이스탄불이 강대국이었다고. 어, <목소리가> 이스탄불의 기술력이 엄청났다고요. <목소리가> 아 이스탄불 좋아. <목소리가> 오스만 제국이죠? 오스만 제국일 거예요. <목소리가> 어, 콘스탄티니라고 하는데 <목소리가> 오스만 오스만 제국. 얘들입니다. Who is the mentor here? i t I'm beginning to wonder. <laughs> 내가 당신보다 나이가 많을 텐데 나 엣지오 나이가 <laughs> 54년 지났으니까 51세. 네, 풋풋한 51세입니다. 리암니스나 동갑이죠. <laughs> 나 리암니스나 동갑이야. 엣지오. 아, 리암니스이 52세인가 그러지 어, 않나요? 나이 정도겠는데. 리암니스나고 동갑이야. 근데 애찌오가 금방 늙는다 이, 원래 이탈리아 남자들이 금방 늙, 늙나 봐 어, 진짜 빨리 늙었어 날 감동시키게 폭탄은 뭐 눌러야 되냐 여기다 내가 잘안 쓰는 거죠 하나입니다 폭주 어나잘안써 이거 저걸 유인할 때 쓰죠 There they go 난 휘파람 부는데 죽이는게 더 빠른데 나중에 이제 폭발형 그런게 있어요 폭발형 폭격도있어가지고 도망칠 때 아예 내가 죽이려고 이제 막 안에 뭐쇠고슬넣어가지고 폭발시키기도 합니다 폭탄을 만드는 맛도 있어 이 게임은 이번에는 이번 작품은 그건 좀 괜찮.. 잘된것같아 폭탄 제조기술 같은걸 이제 레, 레시피를 얻어가지고 이제 그런걸 얻을 수도 있습니다 this is another of our many dens taken by templars as you can see somewhere among this rabble is a templar captain kill him then climb the tower and light their signal fire this warns the templars that it is time to pack up and go Bene, you create a distraction i will send them home Templar, let us go 왜 이스탄불에서 템플러가 기사냐 가자 야길 열어주는거죠 아 총룡들이 약간 좀 거슬리긴 거슬려 내 차례인가 늙은 이야날라 다니죠. 몸을 서리지않는 연기 파 배우 아르디토레. 적격수가숨어있습니다사령관을죽여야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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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뭐랄까? 제가 템플러 리던가 봐요. 제만 죽이면 되는 거지. 자, 우선 시체로 요란을 뚫게 하자. <laughs> 자, 뒤로 가서 자 은밀하게 암살 성공하고 가서 공중 암살. 자. 아, 이 새끼가 야 <laughs> 어험 가진 게 많군. 970원. 어허, 여기 가 환율이 좀 비쌀 거에요. 여기가 되게 로마보다 돈이 좀 가치가 좀 비쌀 거야. <laughs> 와, 니본 갖고 싶다. 그렇지? <laughs> 저런 무기는 뭐쓸순 뭐 있겠지만, 암살자가 쓰기엔 좀 쪽팔리죠? 음, 안쓸 거야. 아, 빨리 암살단을 이제 모집을 해야 돼. 그래야지, 내가 이지 어느 정도 진행할 텐데. 되게 조작법이 쉬워졌어요. 브라더스 때는 약간 좀 어색한 게 많았는데. 완성본이지, 뭐, 거의. 템플러를 몰아냈다는 소, 소식이죠. 좋아, 완벽했습니다. 이거 다 해야지만 이제 또 브라더스처럼 암살단을 모집할 수 있습니다. 템플러를 내쫓고 그 자리다 암살단 기지를 만드는 그런 수작이죠. 동기화를 안 시켜나? Oh? The CPU should be fairly idle but the system monitor is spiking regularly sometimes as high as 85 percent. Is it serious? I'm not sure oh, oh, are Well if there isn't a problem let's not try to fix anything. Fair enough God I need a drink loading 16 desmond think about this what if i went with you with me where it could work just for a while until i found a way out another body maybe or a i don't know i just i don't want to be here anymore That's, 암살자의 기억 들어가다가 얘는 실패작이죠실패작 No. <laughs> 인간을 강제로 암살자의 기억 속으로 집어넣는 애니머스. 얘는 그거에 실패한 남자죠. 주인공은 그래도 되는데 이 남자는 완전 실패한. 실패하는... <laughs> 네, 불쌍한 내재 <내지. 웃음> <laughs> 애니머스에 갇혀 버렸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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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로 하겠습니다. 클라우디아 <laughs> i 스탄 o s 폴리 주인공이 깨어나는 방법은 에티오의 기억을 완전히 다 클리어 다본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나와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못 나올 걸? 여동생에게 편지를 쓰고 있죠. 로마의 그랜드마스터 크라우디아 그리고 최근의 공격들은 마시아프 키의 검색을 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다 내가 가능할 때까지 저는 니콜로 폴로의 전트이딩포이다로 폴로의 검색을 늦게 했다. 콜로 폴로의 책을 찾아냅니다 거기에 선대 암살자 알테이어의 비밀이 숨겨져 있죠

More oh, Okay. The people here are quite sick of these Templar attacks. Can you turn on your charms and find us a few more recruits? See. But this den will not do for training them. Not this soon. A good point. Speak with one of my men in Galata after you are finished. He can help you begin their training. 그, 지오한테 자기 혼자 암살단을 관리하기 힘드니까 같이 관리하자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 뭐 되게 복잡하게 섞어서 말했지만. 기다시 끝까지 날 부려먹으려네. 음. 그래, 뭐. 내가 그래도 여기, 여기선 왕따니까 유일한 친구, 유소프랑 친해져야지. 이거 화약 재료가 비싸기 때문에 이거 무시 못한다. 어, 또 템플러미션인가? 처음 보는 미션이 보이는데, 피리 리머스 이거 뭐에요? 숨겨진 무덤 미션, 숨겨진 무덤 미션 다 깨볼까? 이번에 한 번도 안 깨봤는데, 한번 해보자. 저거 다 깨면 되게 멋있는 거 하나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잠깐만, 스킨 설마, 에이, 설마! 잠깐만 다 있구나. <laughs> 다 있네. <laughs> 아니면 이거 pc판 pc판이면 주는 것들인데, 아, 저런 거 너무 도저 아닌 것 같아. 저 게임, 게임 상좀안 맞아. 저안할 안 거야. 스킨, 스킨. 어, 그 스킨을 그냥 PC판에 해 주네. 어, RTA의 호트도 있고 다 있네. 없는 게 없네. <laughs> 숨겨진 무덤이 뭐냐고 아... 그... <laughs> 그... 그냥 그거야? 의상? 옷 같은 거 얻으려면 해야 되는 거. 그거 해보자. 이거 하면 진짜 좋은 옷 준대요. 어, 진짜 최강이가 뭐 <laughs> 오스만 투르크의 최초의 암살자, 오스만 투르크의 암살자가 이제 입었던 옷이라고 하는데, 한번 그거 한번 얻어보자. 어, 그거 한번 얻어보자. 재밌겠다. 나 이거 귀찮아서는 안 했거든. 남의 집 같은데? 여기 어딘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어딘가 있나 보다. 이 위에 올라갈 수 있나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여기 아닐 수도 있겠다. 숨겨진 무덤, 미션이 왜 이렇게 됐지 나중에 올게요. 어, 저, 저, 저 미션 잘 이해를 못하겠어. 내가 그때도 저 미션 이해를 못해가지고 못한 걸로 억하는데 이게 되게 큰 미션 중 하나인데 메인미션좀 하다가 오자. 어. 우, 여기는 오스만 트루크의 병사들이 꽤 무서 생겼지. 세이니다 어, 오스, 오스만 트루크 병사들 좀 세, 조심해야 되지. 평범한 오스만 트루크가 아니야다 개업하겠다. 신장기업 개업. 20분마다 구, 1900원. 부지런해야지 후반 가면 좀 되겠지? 인출 참 비자금 진짜 안 모인다. 도서관도 있네. 오 800원 투자하고 200원씩 이득 보네. 좋아. 어, 부, 이런 거 부지런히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걸 미리 해놓고 후반에 좀 즐기겠어. 후반 가서 나중에 또몰아서 하면 힘드니까 지금부터 부지런히 하자. <laughs> 로마에서 로마에서 갑자기 배경을 이제 이스탄불로 바꾸다 보니까 되게. 어, 개발하는 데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제 나름 잘 만들었죠? 갑자기 배경을 확바꿨거든 원래 로마 유럽 유럽풍 암살자였는데 어, 갑자기 이런 이런 분위기 암살자가 되니까 되게 음, 그래도 나쁘잖아요. 어, 그래도 되. 어색하지도 않고. 아이고, 잘 만들었어. <laughs> 숨겨진 무덤 미션 저거 해야 되겠네. 해겠다. 야 해봐야겠다. 해봐야겠다. 엄청 좋은 갑옷 준다고는 들었거든. 아, 과일 m y o u 는 부정하지 않겠지만. 과연 훔친거 가지고 잡혀가기 좀 억울하다. 열 배로 갚아 주겠다. 전다 뻥이죠. 사과를 훔쳐 먹을 정도로 가난한 새끼가 나에게 열 배로 갚는다고? 목숨을 바치는 수밖에 없을 텐데. 사과를 훔칠정도면 사과를 치냐 돈을 훔치지 어 잠깐만 아인명도가좀 심각한데 아씨돈 없으면 어쩔수 없다 매수하겠어 아 포구까.. 야 시세가 좀 싸구나 여기는 여기는 시세가 좀 싸다 좋아 시정한번씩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맨운이 이제 딴 거라서 노래가 헷갈리네요. 저 남자인 것 같고요. 훔치지 않고, 이제 죽이지 않고 훔치는 방법도 있겠죠. 소매치기 어... 난 착한 사람이니까. 자. 아, 니, 앞, 어, 뭐야? 니 템플로였어? 아이씨, 템플러들이었구나. 나 오스만 트루코 병사들인 줄 알았는데.